번성하라고 복주시며 명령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에게 있어서 자녀를 낳는 것은 큰 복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안 낳으려고 그러잖아요. 낳는 것도 힘들고 키우는 것도 너무 힘드니까. 그런데 이 복이 범죄의 결과로 고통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으로 죽음을 당하게 되죠. 실컷 고생하고 고통 겪고 죽고, 이게 인간의 인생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죽음이란 죄를 지은 인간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죽음만큼 우리 인생을 두렵고 허무하게 만드는 것도 없죠. 허무, 절망, 두려움과 같은 것들은 다 죽음의 권세로 말미암은 것들이죠. 죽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갑니다. 우리 인생은 일생 동안 죽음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게 됩니다. 처음 상태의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으로 인해 저주를 받아서 영혼과 육체의 비참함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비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위로자 되시는 구원자 예수께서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 죽습니까? 원래 사람은 태어나고 나이를 먹고 병들면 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죄 때문에 죽는 것이죠. 우리의 죽음은 자연스러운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서 죄를 짓고 그 형벌로 모든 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이 저주가 우리에게도 임한 것이죠. 우리는 아담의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아담의 죄와 죽음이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담의 실패로 우리가 얼마나 불행한 존재가 되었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이때까지 죄에 대해서 장황하게, 아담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답은 하나밖에 없죠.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이시다. 아무리 앞에서 장황하게 설명하고 아무리 죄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결론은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죄의 값을 치루었다 이 말이죠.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라고 이야기했죠. 1517년 10월 31일이 종교개혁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이번 달 31일이 되면 종교개혁 502주년이 되는 겁니다. 루터라는 사람이 이제 95개조 반박문 비텐베르크 성당에다가 딱 붙이죠. 자기도 이 반박문을 잘못된 교회에 대한 참교회에 대한 이 반박문을 딱 붙였을 때 이 일이 이렇게 크게 일어날지 몰랐어요. 개혁이 막 일어나고 막 온 동네방네 나라마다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고 피해 전쟁이 벌어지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몰랐습니다. 참교회. 우리는 참교회잖아요. 참교회. 진짜 교회.
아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교회. 자꾸 다른 거 가르치니까 교회에서 예수 이야기 못하게 하니까, 교회에서 성경 이야기 못하게 하니까 반박문을 붙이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되겠습니까? 하면서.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소망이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